은혜 받으실 말씀은 출애굽기 15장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로 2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로 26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야훼께서 그에게 한 나무가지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임이라. 아멘. 이 말씀으로 마라의 쓴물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홍해를 이제 건너서 광야로 이제 전진해 나가는 상황입니다. 홍해를 건널 때 그 감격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우리 안 건너봐서 잘 모르시나요? 홍해를 건너는 감격 어땠을까요? 그 홍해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 거죠. 예수를 믿음으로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특권을 주어진 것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이 감격이 넘쳐나는 거죠. 근데 자기들을 잡으러 왔던 애굽 군사들은 그 홍해 속에 수장되는 걸 직접 봤습니다. 자기들은 건너왔고 적들은 그 홍해 물에 수장당했습니다. 그럼 모세가 찬양을 하는 거죠. 야훼는 전능하심이시고 하신 분이시고 야훼는 우리의 구원자시고 우리 앞날에 소망이 되시는 분이고 인도자이십니다라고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진해 나가서 이제 광야로 이제 출발합니다. 근데 가다가 보니까 물이 없어요. 얼마나 목이 타겠습니까? 광야에서 물 구하기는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이제 고통스러워하는데 가다가 보니까 물이 나왔어요. 물이 나왔는데 그 물을 먹으니까 써서 못 먹습니다. 마실 수가 없어요. 그 지역이 마라는 지역인데 마라는 뜻은 쓰다는 겁니다. 쓰다. 인생만 쓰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쓰다. 그래서 거기가 홍해 건너서 한 60km 떨어진 지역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 마라의 쓴물을 마시게 됩니다. 15장 22절 23절에 보면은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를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사흘 길을 걸었는데 물을 얻지 못하면 얼마나 갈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젠 물을 발견했는데 마시니까 써서 못 먹습니다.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홍해를 건넌 사건, 그 이전에 10가지 재앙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받는 사건, 또 홍해를 건너는 기적적인 사건, 그 다음에 애굽 사람들은 그 수장당하고 10가지 재앙에서 죽임을 당하고, 이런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다 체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단물을 안 주시고 쓴물을 맛보게 하셨을까요? 예수를 믿고 나서 우리가 늘 단 것, 좋은 것들이 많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런 일이 안 일어날 때가 너무 많잖아요. 날마다 좋은 일 일어나면 제가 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외치겠어요? 이 날마다 좋은 일이 <laughs> 안 일어나죠. 살다가 보니까 이 마라의 쓴물 같은 일들이 여기저기 그냥 절비하게 일어납니다. 육체가 삐거덕거리고, 자녀들이 삐거덕거리고, 가정의 행복이 삐거덕거리고, 물질이 삐거덕거리고, 뭐 이런 일들이 그냥 끊임없이 일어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걸 체험하게 되는 거죠. 왜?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좋은 걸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고 행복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분인데 왜 이런 것들을 체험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의도가 있으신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요, 우연의 일치라는 것 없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뭔지를 늘 영적으로 깨어서 잘 보셔야 돼요. 오늘 마라의 쓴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실까요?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쳐 주는 거죠. 첫 번째로 답을 찾게 하신 하나님. 문제가 있으면 언제나 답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답이 있다는 거예요. 문제 속에는 언제나 답이 있습니다. 어디에 답이 있을까요? 하나님 안에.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는 겁니다. 이걸 늘 마음판에 새기셔야 돼요. 그런데 막상 문제가 부닥치면은 하나님 안에 답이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저 문제에 허우적거려가지고 나를 괴롭혔던 사람한테 집중하고 문제에 집중하다 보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답을 찾지를 못합니다. 어떤 답이 있는지 말씀을 볼까요? 출애굽기 15장 24절 25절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야훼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마라의 쓴물, 거기에 쓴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가 있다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죠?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나뭇가지가 있는 거죠. 한 나뭇가지가 있습니다. 쓰디쓴 쓴물이 있고 쓰디쓴 물 마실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한 나뭇가지를 예배해 놓으시고 그 나뭇가지를 지시합니다. 그것을 그 물에 던져라. 그러면은 물이 달게 되리라. 쓴물이 달게 되잖아요. 인생의 쓰디쓴 인생의 맛이 행복한 인생으로 바뀌는 거죠. 무엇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지시하는 그것으로 인하여. 이걸 이제 상징적으로 보면 십자가를 말하는 거죠. 한 나무가지는 주님의 십자가를 말합니다. 우리 인생이 어디서 와서 왜 삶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그 인생의 답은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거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찾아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 속의 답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이게 상식적인 얘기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잊어먹습니다. 이러다가 보니까 하나님 안에서 답을 찾을 것을 돌아서 돌아서 이런 고생 저런 고생 수많은 거 다 하고 찾아나갈 때가 많이 있거든요. 두 손 들고 올 때 모든 거 다 그냥 내려놓고 얻어 터지고 두 손 들고 옵니다. 이럴 때가 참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생활이 그랬었고 우리 인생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지시할 땅으로 안 갈 때 찾아오는 그 어려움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항상 답이 있다. 그래서 예수가 답이다. 하나님이 답이 되신다. 그 답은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다. 이게 계속해서 강조되어지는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답을 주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 마라의 쓴물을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는 것은, 뜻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하면은 성숙을 위하여 시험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성숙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시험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다고요? 얼마나 고생했느냐, 얼마나 고생하지 않았냐, 얼마나 어려웠냐, 얼마나 쉬웠냐, 이게 문제가 아니고 얼마나 성숙했느냐, 얼마나 예수를 닮았느냐, 얼마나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있느냐, 이겁니다. 세상에서 얼마나 큰 일을 했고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고 여기 가는 관심이 없으시고 그런 세상 일을 통해서 얼마나 예수를 닮았느냐, 이걸 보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근본적인 의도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신앙생활을 할 때 늘 거기에 관심을 가져요. 최선을 다하죠. 최선을 다하면서 그 속에 궁극적인 목적은 뭘까요? 예수를 닮아가는 것. 하나님 성품을 닮아가는 것. 교회 일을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성품을 닮지 않았다. 마음만 서로 상하고 헤어졌다. 이게 아픈 사건이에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슨 일을 하든지 최선을 다해 충성하는데 그 충성 속에는 예수를 닮아가는 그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집중이 되어야 돼요. 말씀을 한번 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잖아요. 15장 24절에 보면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무엇을 마실까 하매. 예, 답답한 거죠. 10가지 재앙에서 살아남은 것을 체험했고 홍해에서 살아남고 자기들을 잡으러 왔던 애굽 군사들은 수장되는 것을 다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막상 마실 물이 없으니까 원망이 터져나오는 거죠. 이게 우리 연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양은 이사야 53장에 보면 뭐라고 그럽니까? 양은 제 갈 길로 가거늘. 양은요, 지멋대로 가는 게 양이에요. 그게 양입니다. 양의 속성이 그래요. 지멋대로 갑니다. 자녀들 키워보면 그러지 않습니까? 특별히 10대에 뭐 지멋대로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원망을 하게 되는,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늘 제가 이제 강조해 드리는 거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자꾸 하나님께 집중을 하자. 나를 곤두박질 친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 속에서도, 사자굴 속에 들어갔어도, 용광로 속에 들어갔어도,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에 들어갔어도 늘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계신데 왜 내가 이곳에 와 있습니까? 이게 아니고 하나님 여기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까? 늘 이걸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출애굽기 15장 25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시험하실세 테스트하는 거죠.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학생들 공부하고 난 다음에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테스트하잖아요. 꼭 테스트하죠. 제가 여기 미국에 와가지고 너무 과속해가지고 운전면허증을 뺏긴 적이 있습니다. 죄송스러운데, 그래서 티켓을 주면서 벌금도 내고 다음에 그 날론 통지에 의해서 움직이라 해서 보니까 교육받으러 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교육받을 시간이 없으니까 저는 인터넷으로 교육을 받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이제 교육받으면 그 시간 양을 다 채우고 그걸 저장하고 다 했더니 이 시험 문제가 뜨더라고요. 이걸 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합격해야만이 운전면허증을 돌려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열심히 했던 것들을 다 더듬으면서 다 이렇게 그 시험을 응했어요. 그래서 테스트에 합격했어요. 그랬더니 일주일 후에 운전증이 날라왔어요. 일련의 사건들에 우리 삶에도 일어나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킬 때에 테스트하시는 거죠. 곤두박질 치도록 넘어뜨리는 게 아니라 제대로 하나님 안에서 잘 살라고 시험할세. 시험의 목적은 성장, 성숙하도록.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일어나면은요, 하나님이 나를 성장, 성숙시키기 위하여 주시는 테스트구나. 이 테스트 내가 꼭 이기자. 이게 필요한 거죠. 이런 마음 자세를 가지셔야 돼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픈 만큼 성숙한다. 그죠? 아픈 만큼 성숙한다. 애들 키우다 보면은 병이 들어가지고 긴 일주일 동안 아프다 보면은 나았고 나면은 좀 이렇게 큰 것 같지. 이렇게. 사람이 아픈 만큼 성숙한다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당하고 나면은요, 그만큼 성숙해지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답이 있다는 거예요. 꼭 마음판에 새겨서 답이 있다. 성숙하기 위해서 이런 환경을 내가 경험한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바라보는 자세가 이제 달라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도 이 지상에 계실 때 훈련시키시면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이에요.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우리가 능력 있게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 일을 쉽게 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준 거죠. 하나님의 일이 어려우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해주신 것, 하나님이 이미 다 승리를 선포하신 것을 싸우면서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좋은 일이 있지 않아도 문제 없어요. 저는 이 말씀만 보면은요, 이 축구 경기하고 나서 녹화된 것을 볼 때의 기분 같아요. 이미 결과 스코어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한테 3대2로 이겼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전반전에는 2대 0으로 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걸 알고 경기를 보면은 마음 어떨까요? 2대 빵 졌어? 괜찮아. <laughs> 그냥 즐기는 거죠. 왜 나중에는 3대 3골을 넣어가지고 이길 줄 아니까. 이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이미 승리한 거예요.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좀 안 좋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아는 거죠. 뭘 알죠? 우리 이긴 자다. 네, 이긴 자다. 이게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 길을 가르쳐 준 게 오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말씀을 붙들어라. 말씀을 붙들어라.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이게 여러분 힘으로 지킬 수 있나요? 못해요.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합니까? 늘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 속에 들어가야 이 말씀이 내 가슴을 치고 뜨겁게 하고 말씀 안에 쓸 수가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고 나서 나뭇가지를 모세를 통해 가지고 꺾어서 던지게 한 후에 그 물을 먹었더니 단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어디에 이릅니까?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그들이 가는 곳이 있어요. 27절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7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엘림은 뭐죠? 예, 하나님이 주시는 오아시스, 복이죠. 하나님이 저를 다 물리치시고 그걸 바라보고 믿고 따라가게 하신 후에 홍해에서 안 되는 것을 이 사면초가 앞에서 홍해를 갈라지는 것을 체험하고 하나님 위대하심을 맛보게 한 후에 훈련시키잖아요. 쓰디쓴 쓴물을 마시게 하는 거죠.
그럴 때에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 왜 이렇게 나 이렇게 괴로움을 주시는가 하지 마시고, 아, 테스트. 요거 지나면 뭐가 있죠? 엘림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비하신 복이 있는 거죠. 이게 우리 신앙생활 속에 끊임없이 반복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 당 한 단계 성숙하고 나면 그 다음 단계 또 성숙해 나가는 것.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 성숙하기 위함이라. 그래서 그것을 목적으로 마음판에 새기니까 순간순간 삶을 믿음으로 극복해 갈 수 있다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죠. 마지막 셋째로 어떤 하나님을 오늘 마라의 쓴물을 통해서 보여주시나요? 25절에 있습니다. 25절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야훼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예, 물을 달게 하신 하나님이죠. 뭘 하시죠? 예, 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육체의 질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기에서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늘 치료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만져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어려운 문제들을 그냥 내팽개치시는 분이 아니라 질병을 그렇게 끌어안고 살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병을 치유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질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말의 선물만 생각하시면요, 늘 마음판에 그걸 새기세요. 하나님은 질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다. 고통이 있을 때에 고통당하지 않는 삶이 얼마나 행복했는지를 알지 않습니까? 육체에 아픔이 있을 때에 눈에 뭐가 들어가가지고 눈도 끔뻑끔뻑하기 힘들 때에 그 오는 그 고통이 나중에는 그 눈 끔뻑끔뻑 그런도 모르면서 편안하게 사는 그 모습이, 이게 눈에 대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보살핀 은혜겠다는 걸 압니까? 그런 것들을 뭐 일상생활 속에 너무나도 많이 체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하나님, 보살피시는 하나님. 이래서 하나님 만나는 거죠. 문제 있으면 안 만날 때다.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 하나님 만날 때구나. 늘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욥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 42장 5절에 보면 욥기 42장 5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삶의 특권입니다.
주로 주님에 대해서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본다는 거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체험한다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예, 신앙생활에 이런 것을 사모하시며 가셔야 돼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걸 맛봐야, 하나님이 만져주신 은혜를 체험해야 힘이 생기지. 그냥 나 혼자 몸부림친다고 되는 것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나 혼자 몸부림침이 아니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보는 것. 예. 하나님이 만져주시는 것을 체험하는 것. 그것을 이제 마음판에 새기는 거죠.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15장 25절에 뭐라고 그랬다고요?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더니 야훼께서 그에게 한 나무가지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치유해 주신다. 병든 인류를 치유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잖아요. 나뭇가지를 던져라. 쓴 물이 단물로 변하고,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심으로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베드로가 이 부분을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마라의 쓴물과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린 그 모습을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를 가지고 기록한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보실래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이거 꼭 외우세요. 이 말씀은 잊지 마세요. 정말로 중요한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입었다. 몸이 아플 때요, 이 말씀을 계속 엎드리세요. 계속 엎드리면 정말로요, 이 말씀이 내 가슴을 꽉 칠 때 있어요. 그 약속의 말씀이 가슴에 새겨지는 거거든요. 그냥 알고 있는 걸로 하지 마시고, 안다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 그걸 계속 엎드려 보세요. 그게 어느 순간에 나의 마음 전체를 휩씁니다. 치유를 맛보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치유하시기를 원하시고 행복하게 만들기를 원하시지 늘 마라의 쓴물만 마시면서 살도록 만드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건 테스트일 뿐이고 엘림을 맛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이라는 거죠. 프로세스입니다. 과정이에요. 뭐 과정은 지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어린 애기는 홍역을 치러야 이렇게 자라듯이 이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을 가지고 중리산이 주저앉고 좌절하고 낙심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결론 내립니다. 26절에 출애굽기 15장 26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의 말을 듣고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향하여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야훼이라. 야훼입니다. 예. 그러니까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안 내리겠다는 거죠. 야훼 라파가 외쳐지는 거죠. 야훼 라파. 그러니까 쓰디쓴 물을 보면은 뭘 체험하죠? 야훼 라파를 체험하는 거예요. 치유하시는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더 이상 치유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어디로 데리고 가실까요? 천국으로 데리고 가는 거죠. 행함도 없고 상함도 없고 눈물도 없는 것. 우리 인간적인 생각에는 더 오랫동안 머물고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는 이 세상이 계속 마라의 쓴물로 너희가 너를 둘 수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궁극적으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죠. 영원한 천국. 영원한 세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신비죠. 태어남도 신비고 사는 것도 신비고 죽는 것도 신비입니다. 어느 누가 스스로 이것을 정하겠습니까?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마음판에 새깁시다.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답을 찾게 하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나를 성숙시키시는 하나님이시고 질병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다. 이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능력을 체험하셔서 오늘 하루도 정말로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신 말씀 마음판에 새겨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마라의 쓴물 같은 문제들 앞에 떨지 말게 하시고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절망하지 말게 하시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손길이 있다는, 하나님의 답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부르짖음으로 달려가는, 하나님의 예비하신 복을 누리기 위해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마라의 쓴물 과정 속에서 좌절시키는 모든 원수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악한 마귀는 만지지 말지어다. 주여 우리 마음속에 다시금 다짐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마라의 쓴물 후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 엘림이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답을 찾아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소원 이루어 주시고 기도문 응답하여 주시며 마음의 병, 육체의 병, 삶의 병을 치유하여 주셔서 하나님 함께 하시는 은혜를 마음껏 체험하고 누리는 멋진 인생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